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오늘 수확한 신선한 부추로 담근 전라도 부추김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 킬로그램 넉넉한 양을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드립니다. 싱싱함이 가득한 김치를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부추로 담근 전라도 전통 부추김치가 이십삼 퍼센트 할인. 아삭하고 시원한 맛이 일품인 일 킬로그램 부추김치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늘 밥상에 건강한 남도의 맛을 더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갓 버무린 전라도 부추김치. 국내산 재료로 정성껏 만든 삼 킬로그램 대용량 김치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신선하고 맛있는 김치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십 년 전통의 맛, 먹사부 갓담궈 부추김치로 입맛을 살려보세요. 신선한 부추로 만든 겉절이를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만 천오백 원에 일 킬로그램 푸짐하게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갓 담근 전라도 김치의 시원하고 풍성한 맛. 청솔 베스트 이 종 세트로 얼갈이김치와 부추김치를 한 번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이 킬로그램 두 개 구성으로 온 가족이 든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